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누릴수록 넘치는 게 뭘까요? 아마 금세 답하실 줄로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누릴수록 넘치는 원리는 아시나요? 은혜는 받는 것이기보다 깨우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받을수록이 아니라 깨우칠수록이죠. 그래서 넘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 감사할수록 은혜가 넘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 감사할수록이 곧 은혜 누릴수록이죠. 오늘 여러분과 이 누릴수록 넘친다는 원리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돌아보기 원합니다. 가장 먼저 은혜를 바로 깨우치는 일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복으로 인식하기가 쉽죠. 성경에 은혜를 하나님의 선물로 말씀하죠. 근데 그게 우리가 사람끼리 주고받는 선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복이 아닌 영적인 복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볼 수 있는 복이 있나니로 이해하면 수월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그게 모든 게 다 세상적인 복 아니죠. 영적인 복입니다. 또 하나님을 바로 아는 일도 우선돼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 맞지만 그것을 복 주시는 것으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으로 알아야 하죠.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손이 아닌 하나님 자신입니다. 기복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주시는 것만 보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은혜라는 것은 특별한 게 아닌 일상적인 만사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것 자체, 숨쉬고 사는 것, 일하면서 수고하면서 낙을 누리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또 은혜란 받는 것이 아닌 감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느끼기 나름이에요. 누군 전혀 느끼지 못하는데 누구는 종일 은혜 가운데 삽니다. 은혜란 그래서 사실 구하는 것이 아닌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미 있는 것, 이미 받은 것을 내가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은혜 누린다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복잡한 거예요? 지극히 쉽고도 단순한 것입니다. 바로 깨우치는 일부터입니다.
자, 누릴수록 넘치는데 왜 못 누리는가? 두 번째로, 겸손하지 않고는 은혜를 감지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크게 인식할수록 큰 것밖에는 안 보이는 법입니다. 작은 자일수록 작은 것을 알아보는 법이고, 우리 주위에 은혜가 얼마든지 실재하는데 교만할수록 못 봅니다. 겸손할수록 잘 봅니다. 또 은혜를 체험한다 해도 마음이 높으면 금세 식어버려요. 왜 그럴까요? 큰 자일수록 은혜 인식 강도가 약할 수밖에 없겠죠. 작은 자일수록 은혜를 강하게 인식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유의 주 앞에서 누가 감히 교만할 수 있어요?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교만한 거죠. 여러분, 믿음의 기본이 뭔지 아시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자세는 언제나 경외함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작점이에요. 경외함이 없으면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교만해집니다. 자기가 왕이란 기본 의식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 은혜를 당연히 받을 줄로 여기지는 않으시나요? 알게 모르게 그런 마음이 바탕에 있기가 쉬워요. 우리나라요, 은혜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라고요. 그런데도 구하는데 못 받으면 섭섭한 경우들 있죠. 경외함의 문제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서에 기록한 것 기억하세요. 너희들 주위에 부한 자 있는가 찾아봐라. 지혜 있는 자, 강한 자 있는지 찾아보아라. 은혜는 낮을수록, 약할수록, 천할수록, 가난할수록 잘 감지하고 또 잘 누립니다. 세 번째로, 누릴수록 넘치는 원리에 꼭 필요한 것, 잘 간직하는 일입니다. 은혜는 물론 받는 것이기보다 알아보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감지하고 알아보고 하는 것도 내가 진지하게 간직하지 않으면 그때뿐이 됩니다. 은혜를 간직한다는 게 은혜를 기억한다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이 결코 변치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해할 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럴 때는 얼마든지 의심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 자체이시다 할 때는 변하지 않으니까 신뢰합니다. 우리 하나하나 향하신 사랑, 나를 향하신 사랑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은혜로우심 안에 거하는 거예요. 즉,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이 늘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이 필요 없듯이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에 대해서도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 은혜로우심 안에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늘 거하는 것이 참 믿음의 삶입니다. 그 바탕으로 삶의 지극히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다 보면 늘 은혜를 누리고 갈수록 은혜가 넘쳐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은 하나님 지으신 모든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은혜를 바로 깨우치시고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며 하나님 은혜로우심을 깊이 간직함으로 날마다 은혜 누리시고 또 누릴수록 은혜 넘치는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되심을 바로 알고 항상 주님 품 안에 거하며 삶의 모든 순간에 은혜가 늘 살아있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